오늘도 엄청나게 긴 영상을 올려볼 거예요. 바로 스타필드 가는 영상 얘를 데리고 올려갈 건데 털 zoom in out을 해보겠습니다. Zoom in out, zoom in out, 피아노 ASMR. 로션. 이거는 알코올입니다. 제가 패드에다가 좀 전에 이렇게 소변을 봐가지고 있고요. 딱히 할 게 없네. 아직 1분 시작한 지 1분 5초 남았습니다. 1분까지. 카메라를 한번 닦아볼게요. 쓱싹 쓱싹 쓱. 갑자기 하와이는 깜짝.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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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제가 상장이 좀 있거든요. 저게 제 옛날 사진이고, 이 카네이션은 제가 요번에 어버이날 선물로 드린 거고요. 저 수건은 마치 물 그거 닦는 용도고요. 저기 네모난 거 보이시세요? 여기 저거 네모난 거? 저건 닌텐도고, 여기 아, 진짜 저기는 저거는 배변 패드 여유분. 그리고 제가 급수 시험하는 걸 봐요. 음악 시험 같은 거예요. 음악에 시험이 있거든요. 자격증, 합격한 거 자격증이고요. 국기원 1품 때 갔다 온 상장이 있습니다. 그 밑에는 어마무시한 밥그릇, 물통, 장난감 박스가 있습니다. 저 물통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어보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자면요. 이거를 얘가 그냥 물이 이렇게 올라와요. 떼면은 다시 가라앉고 누르면 다시 올라오고. 그래서 먼지도 방어할 수 있고 이게 되게 좋은, 그래서 아는 지인분이 주셨어요. 전 이거하고 이따가 똥머리하고 갈 예정이에요. 이 스타일은 똥머리가 어울리는데요. 우이. 말하는 순간 뭉치가 등장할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뭉치를 불러보겠습니다. 뭉치!
과연 뭉치가 와줄까요?
노란 거에?
뭉치! 얘는 지금 저 소리로 봐서는 장난감을 물어뜯고 있는데 거북이 같거든요?
빨간 거 어디 갔지?
제가 거북이 장난감을 옛날에 인형 같은 거를 하나 보관해둬가지고 얘에게 하나를 줬는데 어? 아니네요? 거북이는 여기 있습니다. 거북이는 여기 있어요. 아니에요.
없는데?
아까 그 딸깍딸깍 들어온 소리가 비슷하잖아요?
살아있나?
저 소리가 날 만한 게 이거밖에 없거든요.
아니, 해.
왜?
바로 갈 거잖아.
안 했어. 챙기고
이게 덜렁덜렁거리잖아.
간식을 좀 챙겨봐야 할까요?
아, 이거 불편하네.
저는 배고파서
아, 진짜 불편하네.
당근 볶음입니다. 이거 강아지 거 노즈워크.
하나씩 왜 하나도 없지?
아, 제 레고 진열대 이건 예전에 만든 거 레고 이거 요번에 만든 거 이번에 선물
이거 가져가.
뛸 때는 이상할 거야.
드린 거 아직 안 만든 거 3개 있고요.
뭐 다 무서워해.
이거는 맥도날드에서 받은 거 이거도 이번 닦기도 만든 거 이것도 만든 거. 이 중간에 던킨도너츠는 저희 할머니가 만드셨어요.
수민이 너 저거 병원 안 가도 된다고? 그럼 너 따뜻한 물 먹어. 너 어제 슬래시 때문에 그런 것 같아.
세븐일레븐이랑 판다는 제가 만들었어요. 판다는 완전하게 제가 만든 거고 이거는
그럼 괜히 약 먹지 말고.
하죠, 하나.
엄마랑 같이 만든 거예요. 열어서 진열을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저희 엄마 아빠가 향수를 모으고 계셔갖고 향수가 있고요.
가만히 있어도 더워.
지금 안 만든 게 KFC, 나이키,
뭔가 낌새가 이상해?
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마트 같은 겁니다.
것들이 또 어딜 갈라 그러나 싶지?
몇 개는 애들 줬어요. 그리고 이 망나뇽이 있습니다. 자, 띠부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다 제 띠부실 겁니다. 다이소에서 1,500원인가? 2,000원 주고 샀어요. 짠! 세레비, 칠색조, 그다음에 피추, 피카츄! 이렇게 전설들을 좀 모아봤습니다. 앞에는. 그거 제가 직접 뽑은 게 아니라 울산에 있는 울산에 누구 할머니 계시지?
어?
울산에?
쌀? 고모 할머니.
아, 나 고모 할머니 만나러 가셨는데 그 오빠가 주셨어요.
일로 와, 머리 줄게.
이거 엄청 고맙게도 주셔가지고 많이 모았습니다. 아, 머리 묶으러 가야 해요.
가구로 이동해 줍시다.
똥 쌀 것 같은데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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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제 모찌가 큰 거를 보고 있어가지고 정신을 못 찍고요. 방송사고. 저희 어머니께서 머리를 묶어주시고 계세요.
엄마 나오면 안 된다.
아, 엄마,
응?
저거 뭐냐, 노른자들에게 그 똥머리 잘하는 법 좀 알려줘.
응.
좀.
비법은 그냥 막 묶어서 자연스럽게 하는 게 제일 이뻐요.
내
정갈하게 묶으면 오히려 안 이뻐요. 그냥 대충 묶은 다음에
좀 하나만 묶을 거야. 위로 올려서.
도너츠를 만들어서 딱 한 다음에 여기 이제 잔머리가 어디가?
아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아, 너무 아파. 머리가 아파.
지금 어떻습니까?
어우. 네, 머리 다 묶었어요. 듀스비로 똥머리 묶기. 이거
어디 또 <laughs> 나란히 싸놨어. 아이고.
빰빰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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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이고요. 인기팅가 이치 인구하니 일상가상 인시가시. 여러분, 제가 솔직히요 귀찮아가지고요. 귀차니즘 발생해가지고 제가 오늘도 바쁘기도 해서 영상은 2편으로 갈 겁니다. 제가요 도착해가지고 다시 영상을 켜가지고 스타필드 안을 찍어볼게요. 그럼 지금 1편, 2편으로 고! 빠빠!